성령님이 우리 삶 속에 오신다는 것, 우리가 육신의, 육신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서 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어, 이런 기간에 우리에게, 우리 곁에 성령님이 와 계시다는 것, 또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내주하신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얼마나 놀라운 소식인지, 얼마나 큰 복음인지, 위대한 복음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로만 산다네, 은혜로만 산다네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정말 은혜 받은 자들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메시지를 준비하는 가운데 또 이 한 주간 동안, 이 한 주간 동안 이 메시지 속에서 제가 살았어요. 은혜가 왕노릇하는 생명의 세계 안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제 앞에 환상처럼 펼쳐지는 세계가 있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그 높이 세워진 주님의 십자가, 가운데 있는 주님의 그 강도들 둘이 있었지요. 그 작은 십자가 한가운데 세워진 주님의 그 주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살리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죄사함의 그 은혜가 정말 강물처럼 흘러나오는 거예요. 강물처럼 흘러들어오는 것입니다. 제 가슴 속으로 흘러들어오고, 우리의 예배 속에 흘러들어오고, 여러분의 가슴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그리고 이 도시 가운데 흘러들어오는 것을 제가 보는 거예요. 제가 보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던, 이 불순종의 자식들이었던 이런 우리의 죄악을 다 십자가에서 용서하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는 정죄함이 없는 그 죄사함의 은혜가 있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세계가 아주 강물처럼 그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러니까 십자가가 빨리 마치 댐문이 열린, 댐문이 열려가지고 막 물이 쏟아지는 그런 댐문같이 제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주 강물이 흘러나오는 그 수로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그 생명의 강물이, 그 은혜의 강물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흘러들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 은혜에 감격할 수 있도록 이 은혜를 먹고 마시고 항상 그래야 돼요. 먹고 마시고 사모하고 더 은혜가 충만하도록, 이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무뎌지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관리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생활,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생명력 있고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은혜의 빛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하니까 얼굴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빛이, 은혜의 빛이, 예수님께 은혜 받은 자구나 하는 그 은혜의 빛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넘쳐나고 여러분의 얼굴 속에 그 은혜의 빛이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넘쳐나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이 십자가의 은혜에 무디어 있다고 그러면 정말 무엇 때문에 무너지, 무디어져 있는가? 한번 여러분들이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정말 회복시켜달라고, 정말 첫사랑을, 주님을 향한 그 첫사랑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을 첫째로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회복시켜달라고 여러분들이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십자가에서 흘러들어오는 것은, 흘러들어오는 것은 바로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그 성령의 강물입니다. 여러분 곁에는, 여러분 곁에는 이제 은혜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고 그랬었죠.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여러분 곁에 대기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메시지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입니까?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보혜사라는 의미는 돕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곁에 오셔서, 여러분 곁에 오셔서 여러분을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 돕는 역할은 여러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역할도 있습니다. 위로하는 역할도 있습니다. 그리고 격려하는 역할도 있습니다. 여러분을 변호하시는 역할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 해주는 역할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성령의 능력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사역자들에게는 그 사역의 권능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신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 곁에 또 여러분 마음속에 임재해 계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강물이, 그 성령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을 의미하는 그 성령의 강물이 정말 그 십자가에서 아주 폭포수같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제 속으로 들어오고 우리 교회에 들어오고 정말 이 도시에 쏟아져 부어지는 것을 제가 보는 거예요. 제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브라함의 복의 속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시잖아요. 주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이란 의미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주님이라고 부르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라, 아브라함의 유업을 누릴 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유업은 죽어서 내세의 천국을 누리는 것을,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으로 살아가면서 누리는 그 아브라함의 현실적인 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건강의 복, 아브라함의 그 건강했던 그 마음의 복, 육체의 건강의 복, 그리고 형통의 복. 그가 무엇을 하든지 범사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더라. 범사에 복을 받는 그 아브라함의 복. 그리고 그의 자손이 하늘의 무별과 같이 창대한 복. 육신의 후손과 영적인 후손이 하늘의 무별과 같이 창대한 복. 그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의 이름을 갖게 하는 그 명예의 복, 명예의 복, 명예의 복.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의 복. 눈에 보이는 땅의 복일 수도 있지만은 이건 물질의 복의 세계예요. 풍요로운 복의 세계를 말합니다. 풍요로운 복의 세계. 이런 모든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그 축복의 물줄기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막힘이 없이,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흘러들어오는 그 축복의 물줄기는 막힘이 없어요. 막힘이 없어요. 지금도 쏟아져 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쏟아져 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간간히 제가 아주 과거 이 천, 이천구 년도 정도, 구 년 이전의 정도일 수도 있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성공으로 어, 예, 정말 이, 그 이끄는 삶에 대해서 메시지로 어, 성공교실이라는 그, 어, 어떤, 어, 주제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나누었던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씨엘에프에 주신 비전이, 그 부요의 비전이 놀라워요. 정말 놀라워요. 이 앞에, 이 앞에 영적으로 보면은 이 앞에 보석이 가득 쌓여 있는 거예요. 보석이 가득 쌓여 있는 거예요. 이 속에. 이 앞에 보석이 가득 쌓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강대상에 이 임금의 수라상, 임금님을 위한 수라상이 다 준비되어 있어 어쩝니까? 하얀, 깨끗한 하얀 그 종이로 덮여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쩝니까? 그거 종이만 벗기고 우리가 그 자리에 앉아서 먹으면 다 우리 것이에요. 내 음식이에요. 내 음식이에요. 여기에 앞, 이 강대상 앞에 쌓여있는 보석도 내가 믿음으로 손을 뻗어서 내 것이라고 취하면 다 내 것이에요. 내 것이에요. 내 것이에요. 우리 씨엘에프에 주셨던 이 복의 비전이에요. 아브라함의 복의 비전이에요. 얼마나 부요케 하기를 원하시는지. 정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이, 이십구 절이 진리다. 우리 씨엘에프 성도를 통해서 온 땅에 진리다 하시는 것을 선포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제는 이 세상 방법으로 살지 말고, 세상 방법으로 그 돈 자체를 추구하지 말고, 세상의 그 성공 자체를 추구하지 말고, 추구하지 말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라. 정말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너희들이 혼신의 힘을 다하라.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그 그리스도 안에 너희들이 필요한 이 보화가 다 있다. 너희, 너희들의 육이 필요한 모든 풍요가 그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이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세계를 가진 자만이 어찌입니까? 이 죄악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다. 믿음을 지킬 수 있다. 믿음을 지킬 수 있다. 주일 성수도 제대로 할 수 있고 정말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 물질 때문에, 돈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께 나가는 우리의 예배조차도 얼마나 많이 방해를 받습니까? 얼마나. 그런데 우리가 그런 시스템, 사회의 그런 시스템을 따라 쫓아가게 되면 우리는 망하는 것이에요. 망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세대에, 우리 세대에 올 수도 있고 우리 자녀들의 세대에 올 수도 있지만은 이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하신 이 적그리스도의, 적그리스도의 시대가 반드시 옵니다. 정말 생명을 죽을 각오를 하고 굶을 각오를 하지 아니하면 예수를 부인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면 북한의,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과 같은 상황.
그리고 중국의 이 지하교회, 가정교회 성도들 같은 상황, 상황, 그런 상황이 이제 전 세계적인 그런 규모로 어떤 지역적인 한 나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정말 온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적그리스도적인 인물이 나타났어. 이제 경제를 장악하고 사회를 장악하게 버릴 겁니다. 그때는요, 정말 주님을 믿는 믿음을, 주님을 피난처 삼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피난처 삼지 않는, 그런, 삼지 못하는 그런 믿음을 갖지 못하면 우리는 다 그 적그리스도의 핍박에 무릎을 꿇고 맙니다. 그 극심한 시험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극심한 시험이. 큰 음녀라고 표현된 그 쾌락주의와 물질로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은 지금이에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고 있어요. 그 유혹에 우리가 넘어갔어. 우리의 신앙이 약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 지금 크리스찬들의 문제가 거기에요. 눈에 보이는 이것을, 이거 나중에 다 적그리스도나 이런 세상에 빼앗겨, 빼앗아가 버릴, 마귀가 빼앗아가 버릴 것들이에요. 정말 영적인 생명과 생명과 내가 막 바꿀 그걸 영적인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걸 버릴 각오가 안 된 사람들은 다 그걸 쫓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목숨까지 담보해야 되는, 목숨까지 내놓지 않으면 믿음을 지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것이에요. 그럴 때 주님을 피난처 삼는, 주님으로부터 물질을 공급받는 믿음의 세계가 열려있지 않은 사람들은 다 굴복하고 마는 것입니다. 어떤 큰 회사를 경영하는 사장이 있다고 합시다. 지금 당장 은행에서, 당장 지금 은행에서 대출받지 않으면 사업이 망합니다. 그 사업은 자기의 생명과도 같습니다. 생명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그 대출 조건이, 대출 조건이 신앙적인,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당신 그리스도를 버리세요. 버리세요. 그러면 대출해 주겠습니다. 그럼 당신 회사를 살려주겠습니다. 그럴 때 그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을 사업가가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여러분들 사업한 사람들이 그냥 사업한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목숨처럼 사랑하고 사업을 사랑하고 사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 망할 때 목숨을 같이 끊는 거예요. 중소기업 사장들이 자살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 자신들의 모두라고 생각하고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진짜 목숨을 버릴 각오해야만이, 각오해야 돼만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우리 앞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지금도 그렇잖아. 지금도 그렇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이 현대 사람들에게 그럴 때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교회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없으면 다 세상 방식으로 세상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알겠죠? 세상을 그냥 예배는 예배고 그냥 성경을 믿는 것은 믿는 것이고 삶은 여전히 세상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 세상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삶에, 삶을, 그렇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결국은 어찌입니까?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살아낸다는 것이, 이 말씀대로 믿고 살아낸다는 것이 요즘 이 현 시대에, 이 지금 이, 이 시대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인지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우리는 온 세상에 선포해야 됩니다. 그 축복이 십자가로부터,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물처럼 쏟아져 들어오는 것입니다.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정말 은혜가 왕노릇하는 그 생명의 세계 안에서 제 가슴에 품고 지내온 세계입니다. 그 세계 중에서 지금 두 번째 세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님의 인격적인 임재가 얼마나 정말 놀라운 세계인가. 그 성령님 세계 안에 있는 그 권능에 충만한 기름 부음의 세계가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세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령이 오셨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우리 예배팀 나와서 찬양 하나 인도해 주세요. 성령이 오셨네. 온 마음으로 우리가 좀 찬양하고 성령님을 환영해 모셔드렸으면 좋겠습니다.